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짜뉴스, 허위 조작 정보의 문제라든지 뭐 언론사들이 검증 없이 받아쓰는 문제, 혹은 기사형 광고의 문제, 뭐 검찰발 보도, 각종 여러 가지 문제들이 언론이 공익을 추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익을 더 추구하다 보니 생긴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보고 싶어하는 매체의 최대 주주, 소유자가 누구인지 정도는 누구나 알 정도로 일반적인 정보가 되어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내가 먹는 것이 내가 되고, 또 내가 보고 읽는 것이 이제 곧 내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보는 것도 상당히 깐깐히 골라야 되는데, 매일 보는 신문도 음식의 성분표를 보듯이 뭐 누가 주인이고 어떤 성향을 갖고 있고 어떤 사안은 어떻게 보도를 했었고 이게 어떤 문제를 일으켰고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저는 뉴스어디의 박채린 기자라고 하고요. 뉴스어디는 어, 언론을 감시하는 비영리 독립언론입니다. 제가 기자라고 소개를 드렸지만 저는 뉴스어디에서 대표도 맡고 있고 어, 디자인도 하고 있고 뉴스레터 에디터도 맡고 있고 뭐 회계, 기타 등등을 맡고 있고요. 빠띠에도 콘텐츠를 올리고 있는데요. 어떤 콘텐츠는 되게 많은 분들이 봐주시기도 하고 부족한 점이 많은 기사인데도 댓글을 열심히 달아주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분들한테 어떤 생각으로 이 매체를 만들었고 어떤 지향점을 가지고 기사를 작성하는지 좀 알려드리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출연을 하게 됐고요. 다양한 방식으로 다른 빠띠즌 분들하고 대화를 좀 더 많이 할 수 있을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출연하게 됐습니다. 그 뉴스어디 홈페이지에 딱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보이는 문구가 있거든요. 뉴스어디는 오직 공익을 위해 언론을 감시합니다 라는 건데, 저는 그 뉴스어디의 문제의식, 큰 틀의 어떤 문제의식이 그 문구에 다 담겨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짜뉴스, 허위 조작 정보의 문제라든지 뭐 언론사들이 검증 없이 받아쓰는 문제, 혹은 기사형 광고의 문제, 뭐 검찰발 보도, 각종 여러 가지 문제들이 언론이 공익을 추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익을 더 추구하다 보니 생긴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뉴스어디는 그런 부분에 좀 집중을 해서 취재를 할 거고, 뉴스어디 역시 공익에 초점을 맞춰서 취재를 할 것이다. 내가 보고 싶어하는 매체의 최대 주주, 소유자가 누구인지 정도는 누구나 알 정도로 일반적인 정보가 되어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한국경제신문이라고 치면 한국경제신문의 최대 주주는 현대차이고, 그 한국경제신문의 기사를 보면서 현대차와 관련된 기사를 보잖아요. 그럼 이 기사가 약간은 좀 현대차에 유리한 기사일 수도 있겠다라고 그런 생각할 수 있는 정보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언론은 적극적으로 알리지 않거나 아예 숨기고 싶어 하지만 뉴스 소비자로서는 당연히, 시민으로서는 당연히 알아야 할 어떤 알 권리라고 뉴스어디는 생각을 하고 기사를 쓰고, 뉴스를 보다가 되게 뜬금없이 어떤 업체를 과하게 홍보하는 그런 기사가 실렸다든지, 아니면은 세상에 막 떠들썩한 어떤 살인사건, 막 엄청 심각한 사건인데 특정 매체는 전혀 보도를 하지 않고 있다든지, 그 뒤에 맥락이나 배경이나 혹은 어떤 압력이 있을 텐데 다 알려줘야지 그 독자 입장에서는 이 사안에 대해서 판단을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알 권리에 좀 더 집중을 하려고 하고, 제가 시민단체 활동가로 일을 하면서 고등학생들한테 이제 미디어 literacy 강의를 할 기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경제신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독자가 주인입니다라고 쓰여져 있지만 사실 실질적인 주인은 너희들이 다 아는 뭐 현대차, 에스케이 이런 사람들이 이 신문사의 지분을 다 갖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해주니까 그 고등학생 친구들이 되게 신기해하고 놀라하더라고요. 신문은 어떤 기업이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던 것 같아요. 내가 먹는 것이 내가 되고, 또 내가 보고 읽는 것이 이제 곧 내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보는 것도 상당히 깐깐히 골라야 되는데, 매일 보는 신문도 음식의 성분표를 보듯이 뭐 누가 주인이고 어떤 성향을 갖고 있고 어떤 사안은 어떻게 보도를 했었고 이게 어떤 문제를 일으켰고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뉴스 어디도 보도를 지적을 할 때 항상 이 매체의 사주는 누구인지 체크를 해서 최대한 기사에 반영을 하려고 해요. 홈페이지 주소가 뉴스웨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디 갔어의 where였는데 애초에는 뉴스 audience였어요. 그러니까 뉴스 독자들 바라본다라는 차원에서 뉴스 어디. 근데 이제 김용진 에디터가 그러니까 이거 아우디 같아. <laughs> 이거 바꿔야 된다. 도메인 신청 다 해놨는데 이 아이의 뉴스 어디에 어떤 지향점이 다 담겨 있는데 주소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하다가 아, 아 진짜 뉴스 어디 있어 해서 뉴스 웨어로 초기에 기획했던 뉴스 어디와 지금의 뉴스 어디의 그 뜻은 좀 달라졌지만 여전히 좀 지향하는 거는 같다. <laughs> 뭐 그런 비하인드가 있고요. 시작하게 된 계기를 설명할 때 뉴스타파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뉴스타파도 탐사 보도를 전문으로 하는 비영리 독립언론인데 독립언론 백 개 만들기 프로젝트라는 걸 하고 있어요. 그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면서 이제 창업을 하게 됐어요. 기성 언론의 어떤 기대하기보다는 실제로 이 언론 생태계에 뉴스타파처럼 좀 자본에서 독립되어 있고 건강한 생태계를 지향하는 독립언론 백 개를 만들어서 기성의 언론의 어떤 판을 뒤집어 보자, 뭐 이런 취지의 프로젝트이거든요. 그래서 뉴스어디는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했고, 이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거쳐서 약간 일 년이 좀 넘는 그 교육 과정을 거쳐서 어, 탄생하게 된 매체입니다. 어떤 개인적인 동기는 언론 자체에 대해서 관심은 쭉 갖고 있었는데 비평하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을 하지는 못했었어요. 우리가 미디어 literacy 교육이 이렇게 일반화된 것도 아니었고, 근데 제가 이제 언론 공부를 좀 더 하고 싶어서 대학원에 갔는데 미디어 인사이드를 수업 시간에 보여주셨어요. 되게 흥미로웠어요. 그러니까 언론을 감시하는 언론 이런 것들을 이전에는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아, 이거야말로 뭔가 그 더 나은 언론을 만들기 위해 정말 필요한 거겠다. 뭐 그러다가 이제 언론 개혁하는 시민단체 활동가로서도 활동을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돌고 돌아서 뭐 여러 것들을 거쳐서 이제 뉴스 어디를 창간하게 됐습니다. 기성의 매체와 엄청 크게 다른 건 아니지만 좀 차별점이라고 하면 뉴스 어디는 시민과의 접점을 좀 강력하게 가지고 싶어 하는 매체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짜 뉴스, 허위 조작 정보가 뭐 되게 문제다, 이렇게 많다라고 하면 기성의 어떤 매체들은 이렇게 문제가 있어, 뭐 전문가는 이렇게 분석해, 이 정도에 그쳤다면 뉴스 어디는 이제 허위 조작 정보가 있고 이 정보를 시민들이 어떻게 접하게 됐는지, 왜 걸러내지 못했는지, 그래서 시민들이 어떤 피해를 받는지, 그리고 시민들이 생각하기에 어, 이 허위 조작 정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른 어떤 방식이 있으면 좋겠는지 시민들에게도 좀 더 적극적으로 물어보고 나아가서 궁극적으로 좀 해결책까지 직접 좀 마련해 보고 싶어 하는, 그래서 궁극적으로 정말 실질적으로 시민들에게 그리고 뉴스어디 후원자들에게 변화를 체감할 수 있게 하는 것을 좀 지향하고 싶어 하는 매체이거든요. 그래서 뭐 하나의 예를 들면 뉴스어디가 창간 기획으로 했던 게 기사형 광고라는 거거든요. 근데 기사의 형식을 띠지만 실질적으로는 광고인 거. 닳고 다른 이슈이기는 해요. 실제로 기사형 광고를 보고 그 아파트 계약을 했다가 손해보신 분, 사기를 당한 분, 투자를 했더니 알고 보니까 사기 업체였다, 뭐 이런 분들을 실제로 찾아서 인터뷰를 했어요. 저는 기사형 광고라고 하면 보통은 대부분 아실 줄 알았어요. 이거 속는 사람들이 뭐 얼마나 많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지나쳤는데, 이제 실제로 만나보니까 어, 분명 그 기사형 광고를 보시면은 advertorial page라고 이렇게 표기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이제 사기를 당하신 분이 자기는 advertorial page라는 글귀가 있는지도 몰랐고 이렇게 작아서 어떻게 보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는 신문을 오래 봤지만 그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지금까지 신문사들은 우리 적고 있지 않냐라고 하면서 그런 비판을 피해갔었거든요. 근데 어, 대다수의 그 피해자들은 advertorial page가 무슨 뜻인지도 거기에 있는지도 잘 모르고, 심지어 이게 광고 같은데 라고 싶으면서도 신문에도 실리고 여기도 실리고 하니까 투자를 하신 분도 있는 거예요. 아, 이런 방식으로 허위 조작 정보 혹은 기사형 광고에 노출이 돼서 피해를 보는구나, 저도 알게 됐고, 그래서 되게 간단하지만 이게 분명하게 시민들이 볼 수 있도록 이거는 광고입니다라는 분명한 표기가 필요하겠다라는 메시지를 표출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됐었습니다. 제가 많은 기사를 쓴 건 아니지만 진짜 모든 기사 하나하나가 정말 다 마음에 남는 어떤 포인트들이 다 있어요. 굳이 하나를 뽑자면 그 가습기 살균제 관련한 어떤 기사형 광고에 대한 세 편의 기사인데요. 음, 이 기사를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는 그 가습기 살균제를 그 만든 회사의 대표가 어떤 유죄 판결을 받은 날이었어요. 그때 막 관련한 기사를 보다가 가습기 살균제의 유해성이 드러나기 전에 이 가습기 살균제를 홍보했던 기사형 광고가 여전히 남아있더라고요. 이제 되게 우연하게도 저랑 접촉이 된 피해자분이 피해 사실을 알고 나서부터 그 기사형 광고를 이미지 파일로 다 모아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다 넘겨받아서 그 기사가 현재도 남아있는지 하나하나 다 이제 확인을 해봤고, 이제 그 기사형 광고를 여전히 게시하고 있는 매체 중에서는 가습기 살균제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적으로 얘기를 하고 되게 좋은 기사를 많이 써온 매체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기사형 광고를 왜 아직 아무런 정정 보도나 사과도 없이 내, 놔뒀을까라고 그 피해자분하고 이제 숨을 쉬는 게 힘드셔가지고 텔레그램으로 꽤 긴 시간 얘기를 했어요. 사과를 받고 싶고 그리고 좀 항의도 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 반면에 이제 가습기 살균제 문제가 언론을 통해서 세상에 알려졌고 언론이 있었기에 좀 해결되는 측면도 있었기 때문에 좀 척을 지진 않을까. 예전에 한번 항의를 하신 적도 있대요. 근데 기자가 뭐 그럼 뭐 언론중재위에 가시든가 하고 툭 끊어버렸대요. 그래서 아, 이거는 그냥 내가 하기에는 다른 소송도 너무 많은데 이게 언론 문제까지 지적하기엔 내가 너무 벅차다 하고 되게 오랫동안 묵혀두신 거예요. 그래서 사과를 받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다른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피해자분은 지금도 소송하고 계신 게 있어가지고 내가 해볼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를 찾아보다가 사실 그게 이십 년 전의 기사다 보니까 뭐 언론 중재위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는 뭐 어떻게 시정 조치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기간이 다 지나버려가지고. 근데 방법을 막 찾다 보니까 언론사의 고충 처리인 제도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거는 뭐 이제 내가 문제를 제기하고 싶어하는 기사의 기한의 그 제한도 없고 언론사에 직접 메일을 보내거나 전화를 해서 항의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제가 고충 처리인들한테 다 메일을 보내고 전화 연락을 하고, 결과적으로 어떤 매체는 그러니까 저한테 개인적으로 메일로만 사과를 하고 어, 기사를 아예 삭제해버린 매체도 있고 아예 응답하지 않는 매체도 있었고, 그리고 유일하게 이제 경향신문이 그 이십 년 전 기사 하단에 기사 삭제하지 않고 이 기사에 대해서 이제 사과하는 내용의 그 보도문을 붙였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사를 이제 피해자분께 전해드리니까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너무 좋아하셨고, 그래서 되게 작은 변화일 수 있지만 그래도 한 명한테는 되게 의미 있는 어떤 변화를 가져다 드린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그 기사를 보신 뉴스 어디에 독자 한 분이 이 기사를 보고 어, 경향신문을 봐야 되겠다고 구독 신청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뉴스 어디가 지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좋은 보도가 인정을 받는 건강한 언론 생태계거든요. 그래서 그 독자가 뉴스 어디의 기사를 보고 아, 좀 괜찮은 어떤 보도를 할 만한 언론사를 찾아서 구독까지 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어, 상당히 여러모로 의미가 있었고, 그 기사로 제가 또 처음으로 기자상을 받아봤거든요. 그래서 좀 더 기억에 남는, 남습니다. 딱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못하고 있어요. 뭐 기사 쓰는 것부터 해서 뭐 편집이나 뭐 썸네일, 뭐 디자인, 회계, 뭐 뉴스레터 작성 이런 것들을 동시에 하고 있는데, 동시에 하고 있지만 잘 못해요. 그냥 못해도 하는 거고요. <laughs> 엉성해도 하는 거고, 이전보다 몰랐던 어떤 걸 하나 더 익히게 되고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는 거를 저는 알잖아요. 그래서 조금씩 나아지는 것에 대해서 좀 재미를 느끼기 때문에 이상해도 계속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롤모델을 떠올리면 요즘에는 좀 괴로워요. 롤모델을 내가 따라갈 수 없을 것 같다라는 <laughs> 그런 생각에 오히려 그냥 그 롤모델을 떠올리기보다는 내가 하는 일이 재밌는가, 뭐 왜 재밌는가, 어, 어떤 태도로 이 일을 하고 싶은가에 대해서 더 집중을 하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매일마다 생각이 바뀌긴 해요. 그래서 한 번은 대학 선배를 만났거든요. 그 선배도 방송사에 있다가 관두고 이제 미디어 관련 분야에서 창업을 했더라고요. 선배는 그 일이 힘들지만 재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는 힘들고 재미없다. 예전에는 나 일을 이런 비평하고 이런 걸 너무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아, 아닌가 봐. 이제 꿈의 어떤 유효기간이 다 닳았나 봐. 막 이런 얘기를 했더니 선배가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면 요즘에 어떨 때 재밌어? 생각해보니까 부끄럽지만 저는 제 기사 읽을 때가 제일 <laughs> 재밌거든요. 제 기사가 재밌어서 되게 많이 읽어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난 내 기사가 제일 재밌어 라고 얘기했더니 그러면 아직까지 그 일을 좋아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좀 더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고 설득력 있네. 내 기사가 이제는 꼴 보기도 싫어질 때 어, 그때까지는 조금 더 해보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빠띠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너무나 다양한 분야의 다양한 의견들이 너무 많이 올라와 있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멋지다고 생각을 하고요. 뉴스어디를 포함해서 더 많은 분들이 이제 빠띠에 들어와서 다양한 의견을 자유롭게 어, 나눌 수 있으면 좋겠고, 이제 뉴스어디도 많이 읽어주시고 그 따봉 이거, 이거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께도 너무 감사하고, 지금은 뉴스어디가 되게 작은 매체고 아직 미숙한 부분이 많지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그런 댓글 하나랑 좋아요 눌러주는 거 하나가 엄청나게 응원이 되더라고요. 저는 혼자이다 보니까 조언을 좀 얻기 어려운 구조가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서 어떤 칭찬을 해주시거나 부족한 점을 지적해 주시거나 피드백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고 저한테도 너무나 큰 음, 지분을 차지하게 되거든요. 그런 말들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해주시면 어, 좀 더 좋은 어, 기사로 어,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